샬롬, 사랑하는 박진규 네트 이천이십이 년 마지막 오메가입니다. 와, 올 한 해가 정말 정신없이 흘러갔습니다. 여러분들도 또 저도 하나님 안에서 더욱 성장하고 변화되는 시즌을 보낸 것 같아 정말 기쁩니다. 어, 정말 우리 네트 한 사람 한 사람 내년 한 해도 주님과 함께 나아가며 축복을 마음껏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대망의 올해 마지막 오메가 들어가자! 여러분의 정체성은 무엇인가요? 흔들리지 않는 정체성을 여러분은 가지고 계신가요? 어, 저는 어렸을 적 수업 시간에 종종 이런 생각을 하곤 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가 만들었지? 나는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 걸까? 다들 한 번씩 해보셨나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수업 시간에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진짜 시간이 순삭입니다. 그런데 이런 질문에는 늘 답이 없었습니다. 나는 누구인지, 나는 누가 만들었는지, 나는 왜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명쾌하고 시원한 해답은 결국 세상에서는 그 누구도 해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는 삶이 바빠서 해야 할 것들이 많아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며 결국 이 질문의 해답은 뒤편으로 미뤄두고 살아왔습니다. 어, 이렇게 정체성에 확신이 없다 보니 상황에 흔들리고 사람에 흔들리는 날이 많았습니다. 사람에게는 그렇기에 확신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하고 싶은 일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 말이죠. 로빈 반페르시라는 축구선수가 있습니다. 득점왕과 올해의 선수 등 수많은 상을 수상했던 이피엘 최고의 스트라이커 중 한 명입니다. 어, 이 선수에게는 재미난 일화가 있죠. 팀의 핵심 선수들이 다 떠나 힘들었던 이천십일 십이 시즌 홀로 아스날을 원맨 캐리하며 삼 위까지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아스날에서 승승장구할 것 같던 반페르시는 시즌을 마치고 우승을 하고 싶다는 희대의 명언, 어, 내 안에 작은 아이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라고 속삭였다 와 함께 당시 아스날과의 라이벌 구단이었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이적합니다. 이런 반페르시에게 꼬리표처럼 따라붙는 수식어가 하나 있었습니다. 반통수. 어, 반페르시에게는 팀을 버리고 우승을 선택했다는 사람들의 질타가 뒤따랐죠. 사실 틀린 말은 아니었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우선 아스날과 맨유는 라이벌 구단이었고, 반페르시에게 아스날은 팀 동료들과 감독의 지원으로 약점을 고쳐가고 기량을 발전시켜 나간 은사와도 같은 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아스날을 저버리고 이적하는 것은, 그것도 라이벌 구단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이적한다는 것은 축구팬들에게는 정말 충격적인 소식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세간에서 들려오는 수많은 조롱과 비판, 어쩌면 반페르시는 흔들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반페르시는 기복 없이 꾸준한 실력을 보여주며 당시 맨유 선수들은 심각한 부진과 하락세를 갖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한방들을 터뜨려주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스무 번째 우승에 일 등 공신이 됩니다. 반페르시는 팀을 배신했다는 낙인과 자신을 안 좋게 보는 시선들, 이런 부담감과 압박감 속에서 도망칠 수 있었고 무너질 수도 있었습니다. 반페르시가 무너지지 않을 수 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반페르시는 자신이 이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소속이라는 그 정체성을 잊지 않았습니다. 맨유에서 이미 자신의 이적료를 지불했고 자신의 몸값을 지불함으로 자신은 맨유의 소속이 되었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 정체성으로 반페르시는 흔들리지 않았고 잘 적응하고 새로운 시즌을 또 풀어가며 우승까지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반페르시의 이야기처럼 오늘 본문 또한 우리에게 어려운 상황들 속, 힘든 상황들 속 정체성이 흔들리지 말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순전한 참 종자, 곧 귀한 포도나무로 심었거늘 네게 대하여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됨은 어찌 됨이냐. 아멘. 우리를 분명히 가장 좋은 종자로 특별한 포도나무가 되기로 만들어지는 것을 계획했는데 어째서 나쁜 열매를 맺는 포도나무가 되었는지 묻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미 의인으로 부르셨는데 어째서 여전히 죄의 굴레에 묶여있는지 묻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질문의 의도는 우리를 경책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정체성이 있으니 흔들리지 말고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오늘 반페르시가 맨유의 소속인 정체성을 잘 알고 있던 것은 어쩌면 우리에게 필요한 복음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는 죄가 있지만 이미 예수님께서 그 값을 지불했고 예수님께서 죄값을 지불함으로써 우리는 의인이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믿을 때 우리는 자유할 수 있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떤 말에도 흔들리지 않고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즌 우리에게 필요한 바른 복음은 바로 이것입니다. 힘든 상황들은 언제나 존재합니다. 지금 그 힘든 일이 지나간다고 해서 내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 비슷한 상황과 환경이 또 찾아온다면 우리는 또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바른 복음은 우리에게 그 상황과 환경을 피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과 환경 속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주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흔들리지 않는 정체성에서 나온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더 이상 나쁜 열매를 맺는 포도나무가 아닌 가장 좋은 포도나무로, 죄인이 아닌 의인으로 이 정체성을 가지고 강하게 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끝!